여러분 안녕하세요. 천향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질문 중에서 매번 듣는 얘기지만 상가집을 가기 전, 그 다음에 상가집을 다녀온 후, 그 다녀온 후에 이제 처방법, 이걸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데요. 오늘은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거, 그리고 가지 말아야 되는 이유, 그리고 갔다 오고 나서, 그리고 얼마 만에 이 처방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가집을 절대 가지 말아야 되는 사람이 있긴 하죠. 그래서 금기사항이라고 해놨고, 자, 여기 보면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있는데, 자, 첫 번째는 집안에 내가 살고 있는 집안에, 아니면 내가 내 집안 가족 구성원이 아니더라도 뭐 부모나 아니면 형제나 집안에 아픈 사람이 있을 때는 상가집을 가는 거는 아니에요. 응? 그래서 내가 혹시라도 우리 집에 뭐 아픈 아이가 있거나 뭐 남편이 아프거나 이랬을 때는 어떤 나하고의 좀 각별한 사이라 하더라도 그때만큼은 좀 주의를 하시는 게 좋죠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기 귀문이 있는 사람인 건데, 자, 이 귀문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잖아요. 아직까지 모르는데 요즘은 사람들이, 지식인들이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만세력을 많이 활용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만세력에 내 이름하고 생년월일을 넣으면 시를 몰라도 거기에 나와 있는 용어들 중에 귀문이라는 게 있어요. 자, 그럼 이 귀문이, 아, 나한텐 귀문이 있구나, 그런 거를 본인 스스로가 알 수는 있다는 거죠. 자, 이 귀문이 있는 사람은 좀 상가집을 가는 걸 유독 본인 스스로가 좀 체크를 하셔야 될 필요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. 왜냐면 귀문이 있는 사람은 유독 잘 나가다가 갑자기 나도 모르게 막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, 그리고 이성적인 판단, 그리고 어떤 합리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. 분별력이 잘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은 조심을 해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뭐든 타는 사람인데, 이게 뜻이 뭐냐면 사람은 이제 어떤 자석 같은 그런 기운이 있다 보니까 좋은 기운도 타고 나쁜 기운도 타고 걸러낼 수도 있고 뭐 필터링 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주위에 보면, 아, 쟤는 유독 너무 많은 기운을 타는 것 같아. 이상하게 제가 뭘 탔나? 어딜 갔다 와서 그런가? 누굴 만나서 그런가? 그렇게 많이 타는 사람이 있어요. 요렇게 타는 사람들은 상가집을 딱 도착하는 순간 그 상문의 기운이 유달리 좀 많이 붙겠죠. 그러니까는 그런 걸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, 네 번째는 내 운이 많이 나쁠 때.
내가 운이 지금 여러 가지 환경적인 뭐 요인이라던가 지금 살아가는 이 내 운 자체가 정말 막 되는 일도 없고 여러 가지 갖가지 밖에 나가서든 아니서든 운이라는 게 협조적이지 않을 때는 상가집을 가는 것은 불가하다, 적합하지 않다라고 봅니다. 자, 다섯 번째는 감정 기복이 유난히 심한 사람, 그러니까 up and down이 되게 심한 사람이라는 거죠. 근데 이건 되게 좀 예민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신병이나 정신병이나 뭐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솔직히 up and down이 심해서 약을 먹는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솔직히 기운적으로 자기가 방어력이 너무 없기 때문에 상가집을 누군가가 다녀왔을 때도 내가 탈 수 있다는 거죠. 뭐 당사자가 가진 않았지만 나 옆에, 내 옆에 누군가가 다녀왔을 때에도 나는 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천향 선생님이 상가집을 갔어요. 갔는데 우리 가족 구성원 중에 이제 자녀들 뭐 누구누구누구 있다고 쳐요. 근데 내가 상가집을 갔다 온 것만으로도 이런 사람이 1번부터 6번까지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나 때문에 그 사람이 탈 수도 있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삼재띠. 그러니까는 삼재띠라고 해서 상가집을 절대 가지 말아야 되는 것보다는 좀 어떤 사람인지, 그리고 내가 꼭 가야 되는 사람인지, 그리고 갔을 때, 그리고 정말 부득이하게 가야 되는 경우에는 거기에 있어서 예방법을 어떤 선생님이든 누군가 정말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든 옆에 길잡이 선생님이든 물어봐서 방침을 하시고 그 다음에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금기사항과 예방법 중에서 자, 여기 팁이라고 적어놨는데요. 자, 여기 보면 이 상문이 딱 걸리면 잠복 기간이 있어요. 바로 다음날 이게 나타나지 않아요. 한 3일에서 한 5일 정도면 티가 나요. 상문이 걸렸다라는 티가 딱 나거든요. 그 티가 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밖에 나가서 막 대인관계, 막 충돌, 그리고 잦은 사고, 다치는 거, 그리고 몸에 막 흉터나고, 그리고 이 상가집을 다녀오면 상문이 딱 들잖아요. 그러면 나한테 보여지는 이 상처가 유난히 빗살무늬 같이 이렇게 촥촥 이렇게 갈려지는 그런 상처 무늬가 있어요. 이제 그런 것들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그 빗살무늬 같은 상처가 날 때는 내가 다쳐야 되는 거죠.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컵을 깨뜨렸는데 그 컵을 깨뜨렸을 때 흉터가 약간 빗살무늬처럼, 약간 빗살무늬가 이렇게 비 내리는 것처럼 그런 것 같은 상처가 나타나요. 그랬을 때는 내가 빨리 체크를 해야겠죠. 아, 며칠 전에 누가 상가집을 갔다 왔는데 아니면 내가 갔다 왔어. 그랬을 때 이 3일에서 5일 사이에는 이상현상이 발현해요. 자, 오복을 랜덤으로 치는데 그 오복은 첫 번째는 금전, 두 번째는 직업, 세 번째는 반려자, 네 번째는 자녀, 다섯 번째는 건강이에요. 그래서 이 오복을 1, 2, 3, 4, 5를 뭐 연달아 칠 수도 있고 뭐 1, 3, 2, 5, 4 뭐 계속 숫자를 돌아가면서 이거를 발현시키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본인 스스로가 알고 계셔야 되는데, 자, 이 이상현상을 발현시키기 전에 내가 상가집에서 모든 걸 끝내고 집으로 오는 도착 지점까지 어디든 뭐 휴게소든 뭐 술집이든 뭐 커피숍이든 뭐 은행이든 화장실이든 어디든 어디든지 가시되 많이 들리면 들릴수록 좋겠죠. 왜냐하면 내가 그 상가집에 가 있는 동안에 그 기운이 나한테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묻어 있는 거라면 내가 어디 딱 도착을 해서 털어내야 되는 그런 시간이 있기 때문에, 자, 내가 갈 수 있는 곳은 어디든지 간다. 단 가정집은 불가한 건 내가 상가집 갔다 왔는데 남의 집에다가 거기다 머무르는 동안 거기다 털을 수는 없잖아요. 그렇다 그래서 내가 친정 부모 집 아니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 집, 뭐 시댁 아니면 친척 집 이런 집도 다 불가한 거예요. 그러니까 뭐 공공장소를 이용하는 아니면 뭐 대형마트나 아니면 슈퍼나 이런 곳에 사람들이 많은 곳에 그냥 잠깐 머물렀다가 또 다른 곳으로 이동, 이렇게 해서 내가 집으로 가는 도착 지점까지의 수십 군데를 들리면 들릴수록 거기에 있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기운을 털어내는 건 되게 효율적이라고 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골든타임 일주일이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이 골든타임 일주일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상문이 딱 들면 이 골든타임이라는 게 딱 있어요. 3일에서 max 일주일. 자, 근데 일주일이 딱 지나서도 모르겠다. 그러면 이제 상문이 걸렸을 때 막 여러 가지 갖가지 지금 일이 막 일어나거든요. 그러면 그 가족 구성원에 살고 있는 터에서도 막 문제가 일어나고 밖에서도 일어나고 직장 내에서도 일어나고, 그리고 내가 다녀왔는데 아까 옆 사람이 한다고 했잖아요. 그 옆 사람이 막 하는 일이 안 되고 깨지고 뭐 단절되고 균열되고 갈등 생기고 막 구설 생기고 여러 가지 갖가지 일어나요. 그러니까 좋은 일의 반대는 나쁜 일이잖아요. 그런 것들이 분명히 나타나기 때문에 이 점을 여러분들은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 계셨다가 이 상가집을 절대 가지 말아야 되는 사람이 1번부터 6번은 뭐 올해만 기준이 아니고 이건 항상 평생이죠. 평생. 평생 내가 가지고 가야 될 지혜인 것 같으니까 이 점은 꼭 잊어버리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자, 이 골든타임 일주일이 딱 지나면 이제 상문이 덜컥 걸려버려요. 잠금장치가 돼버리죠. 쉽게 빠져나가지 않아요. 그래서 쉽게 빠져나가라고 여기까지는 뭐든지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하되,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딱 잠금장치가 될 때가 있어요. 이제 그럴 땐 그 예방을 해줄 수 있는 선생님을 통해서, 아니면 그 선생님한테 뭐 가기 전이라든지 가고 난 후 3일에서 5일 동안은 내가 내 주위를 좀 살펴보고 내 가족들을 체크해서, 여기서 뭐 아이들 같은 경우는 막 열도 날 수 있고 그리고 막 다칠 수 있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그 강도가 강중약으로 나뉘어져요. 나뉘어지기 때문에 이 상문이 딱 들었을 때 약에서 강으로 가는 건 시간 차이지 이게 없어지진 않아요. 그러니 상가집을 가기 전에 어떠한 비방을 한다고 해도 그게 먹히질 않아요. 왜냐면 그 상가집에는, 장례식장은 내가 거기서 특정 인물이 되어 있는 혼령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수천 명, 수만 명, 진짜 수십만 명이 있을 수 있죠? 혼령이? 그러면은 그 사이에서 내가 어떤 비방을 한들 정말 울트라 파워 부적을 쓴들 이게 먹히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가기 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상가집을 다녀온 후가 팩트고, 상가집을 다녀오고 나서 그 다음에 3일에서 5일 정도 지켜봤을 때 그때 100이면 100 다 상문이 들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상문이 안 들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나 이상현상이 발현되지 않아요. 근데 무언가가 좀 나한테 상가집을 갔다 와서 일어나는 일들이 범상치 않다라고 했을 땐 이제 상문이 들었다라고 표현을 해요. 그런데 이제 골든타임 일주일이 딱 지나고 났을 때도 몰라요. 열흘이 지나도 모르고 한 달이 지나도 몰랐을 땐 그때는 잠금장치에 걸려버리니 이때는 내가 기본적인 민간 예방법을 집에서 한다고 해도 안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때는 이제 옆에 있는 선생님들에게 아니면 전문가에게 의뢰를 해서 어느 정도 방침, 비방 아니면 그런 예방을 하심으로 인해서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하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상문은 운 중에서도 정말 선산의 벌전 그 다음에 이 상문의 힘이 엄청나기 때문에 되게 무섭죠. 그래서 상문이 잘못 걸리면 집안에 줄초상도 일으킬 수 있다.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인다리를 걸러서 죽어나갈 수도 있다라는 그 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시면서 이 부분은 항상 가지고 있고, 그리고 모르시면 캡처를 해서 이제 항상 휴대폰에 저장해 놓고, 그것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전화로 문의를 하시면은 얼마든지 알려드릴 테니, 자, 이 점 잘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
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.